단풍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설악산 단풍 구경 가시려면 조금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설악산 단풍이 절정을 맞은 가운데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서 잎이 지고 있는데요. 이아라 기자가 단풍으로 물든 아름다운 설악산의 풍경을 담아왔습니다.
굽이굽이 이어지는 도로를 따라 설악산 산등성이가 울긋불긋 물들었습니다. 기암괴석으로 가득한 설악산의 형형색색 파노라마가 병풍처럼 펼쳐집니다. 가녀린 한 가닥의 물줄기가 포물선을 그리며 내려오는 여신폭포에 이어 흘림골 탐방지원센터에서 1시간쯤 걷다 보면 도착하는 등선대 전망대까지 단풍이 쭉 이어졌습니다. 옛날 신선들이 내려와 놀았다는 해발 1004m의 전망대에서 가을산의 정취를 만끽합니다.
진짜 와서 보니까 날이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 집에 계시지 말고 산으로들 들로들 나오세요.
등산하기 최고예요.
스카이워크와 출렁다리를 갖춘 설악 향기로를 따라 설악산 소공원으로 향하는 등산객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올해 설악산 단풍은 한창 절정이지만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잎도 같이 지고 있어 이번 주말이면 절정의 마지막으로 예상됩니다. 긴 가을 장마 뒤 갑자기 찾아온 겨울 날씨에 설악산 단풍을 즐길 시기가 짧아졌습니다. 이상기온 등으로 이달 초 평년보다 조금 늦게 물들기 시작한 설악산 단풍은 한 달여간 이어진 가을 장마 탓에 탐방객들에게 얼굴을 내어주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10월 한 달 51만 5,800명에 달했던 설악산 탐방객 수는 올해는 22만 2천여 명에 머물며 절반에도 못 미쳤습니다. 이제서야 단풍여행 막차를 탄 탐방객들은 자연이 선물한 풍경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사실 단풍 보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거는 자연의 변화를 느끼는 게 제일 소중하다 생각하고 그거보다는 우리가 같이 함께 나눌 수 있잖아요. 즐기고 또 얘기도 하고.
지난 주말 사이 4만여 명의 인파가 찾은 설악산은 이번 주말에도 막바지 단풍을 즐기려는 많은 탐방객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긋불긋 단풍의 향연은 설악산과 오대산을 지나 남쪽의 지리산과 내장산, 한라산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